밑부분이 색깔이 노르스름하게 변했으면 뒤집어 줍니다. 아, 노랗게 잘 익었어요. 국내산 보리새우예요. 전을 부칠 때 넣으면 고소하고 맛있죠. 보리새우를 조금 볶아서 직접 갈을 거예요. 한 컵 반만 볶아서 사용할게요. 잘 밀봉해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먹는 게 좋더라고요. 많이 볶을 필요는 없어요. 이게 볶아서 나온 거잖아요. 살짝 이렇게 볶아서 갈아서 저장을 해도 좀 오래 두고 먹을 수가 있어요. 아주 잘 갈려요. 10초도 안 걸려요. 표고도 제가 말려서 가루를 만들어 놨어요. 표고가루하고 같이 사용할 거예요. 아주 곱게 잘 갈렸죠? 가루를 좀 담아 놓고 나머지는 사용할게요. 새우가루를 사시지 말고 이렇게 국내산 사서 볶아서 가루를 직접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훨씬 고소하고 저장도 오래 할 수가 있어요. 이 정도 작은 용기에다, 밀폐 용기에다가 담아서 냉장고 넣어놔도 한동안은 괜찮아요. 남은 거는 제가 부침개에 넣을 거예요.
두 큰술 정도 되겠어요? 요것만 사용할게요. 큼직한 감자 3개예요. 3개 900g이에요. 이거를 손으로 안 갈고 믹서기에다가 쉽게 갈아서 만들 거예요. 양파는 중간 크기 하나 정도 이렇게 양파를 넉넉히 넣어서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깍둑 썰어서 믹서기에다가 양파를 먼저 갈아줍니다. 감자를 깍둑 썰어서 믹서기에다 넣을 거예요. 잘 갈아지게 얇게 깍둑 썰어서 다시 갈아줄게요. 25초 정도 갈았어요. 부추는 이렇게 잡아서 한 줌인데 200g이에요. 깨끗이 씻어서 한 3, 4cm 길이로 잘라줄게요. 홍고추 하나, 청양고추 하나 이렇게 넣을 거예요. 씨 빼지 말고 그냥 가늘게 채 썰어줘요. 부추에다가 이렇게 담아요. 그리고 청양고추도 담아요. 이렇게 해서 감자 갈아 놓은 거예요. 볼에다가 다 부어줘요. 감자를 손으로 갈아서 걸러서 하면 쫀득쫀득 밀가루 안 들어가도 되잖아요. 양파랑 감자를 믹서기에 갈았기 때문에 수분이 많아요. 그래서 그냥 하면 부침개가 안 되니까 여기에다가 부침가루나 밀가루 2컵 정도 돼요. 다 넣어줄게요.
그리고 제가 좀 전에 만들어 놓은 거 보리 새우가루 요거 2큰술 넣을게요. 제가 어제 또 만들어 놓은 거 표고가루예요. 제가 직접 말려서 분쇄기에다가 갈았어요. 이것도 2큰술 넣을게요. 표고가루. 여기다가 이제 부추를 고추하고 다 넣어줘요. 여기다 오징어나 해물 같은 거 채 썰어서 넣으면 더 맛있죠. 소금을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. 반죽이 좀 묽지요. 너무 묽어도 부침개가 안 되니까 부침가루 한 컵 정도 더 넣을게요. 그럼 부침가루 3컵이에요. 감자 900g에 이 정도가 맞는 것 같아요. 이 농도를 잘 맞춰야 쫀득쫀득 맛있어요. 반죽이 딱 좋아요. 이제 부쳐볼게요. 팬에 불을 켜고 식용유 덜 넣어줍니다. 한 국자 푹 떠서 익기 전에 빨리빨리 이렇게 얇게 펴줘요. 촉감이 아주 그냥 부드럽네요. 잘 펴져요. 불은 살짝 줄여주고 다 폈으면 가장자리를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줘요. 삐죽삐죽 나온 거 여기다 표고가루랑 새우가루가 좀 넉넉히 들어갔잖아요. 색깔이 약간 노르스름하게 변하네요. 부분이 색깔이 노르스름하게 변했으면 뒤집어 줍니다. 아, 노랗게 잘 익었어요. 노랗게 다 익었으면 이렇게 담아줘요. 채반에다가 이렇게 참 맛있어 보이죠? 이렇게 구워 드셔보세요. 다시 기름 두르고 한 국자 푹 떠서 올려주고 재빨리 펴주고 다독다독 해주고 다 됐으면 이렇게 채반에다가 담아줘요. 부침개가 노릇노릇하게 쫀득쫀득하게 아주 맛있게 잘 구워졌어요. 감자 부추전에 여러 가지 재료를 넣고 이렇게 부쳐 드셔보세요. 참 맛있어요. 그냥 대충 한 것보다 맛이 달라요. 노랗게 잘 구워졌습니다. 쫀득하고 너무 맛있어요. 이렇게 만들어 드셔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